자, 그럼 15분 고강도 근력 운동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스탠딩 시리즈인데요. 저처럼 이렇게 서서 하실 거예요. 런지 킥 자세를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. 이 런지 킥 자세는 매끈한 허벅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잘 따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먼저 이 두 번째 발가락이 정면을 향하도록 골반 너비로 벌려주시고요. 오른다리 먼저 뒤로 보내볼게요. 오른다리 먼저 뒤로 보내서 앞다리와 뒷다리 이렇게 90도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. 왼손에 허리손 하시고 오른손 앞으로 나란히 이렇게 뒤쪽에 있는 다리랑 같은 쪽에 팔을 앞으로 들어주실게요. 그 상태에서 허벅지에 힘을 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. 하실 때 이 앞쪽에 있는 허벅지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면 자극을 조금 더 잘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한번 옆모습도 보여드릴게요. 90도, 90도를 해주신 상태에서 같은 쪽에 손을 드시고요. 거기서 내쉬는 호흡에 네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서 조심해야 될 점은 상체가 무너지지 않게 복부 힘을 잘 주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 발끝이 끝까지 안 닿는다고 해서 억지로 이렇게 들기보다는 내 가동성 되는 범위까지만 무릎을 접어서 하셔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. 이 동작은 한 다리당 10개씩 4세트를 하시는 걸 권해드리고요. 생각보다 이 동작이 이게 그냥 런지보다 킥을 차기 때문에 조금 더 이 하체 지방을 태우기에는 굉장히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하체에 고민 있으신 분들은 이 동작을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